안녕하십니까. 알레오코인 전도사 이영국입니다. 오늘은 수리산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교회에 갔다가 친한 형님하고 오늘 지금 3시 30분에 만나서 지금 수리산에 운동을 좀 몇 시간 하러 올라왔습니다. 저는 알레오 코인을 채굴하는 채굴회사 파이럽에서 이 알레오 코인을 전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알레오 코인은 2016년도에 하워드 우라는 UC 버클리 대학교를 졸업한 암호학의 전문가가 7년 동안 연구개발해서 이제 지금 2023년 올해 12월 1일에 정식 오픈 예정입니다. 우리 알레오코인은 지금 현재 소프트뱅크, 삼성넥스트, 그리고 1차 투자기관이 코인베이스, 솔라나, A16Z, 프로토콜 랩스, 프로토콜 랩스는 FileCoin 재단입니다. 그리고 NFC 전세계 1위 Opencea, 예, 그리고 타이거 글로벌, 그리고 슬로우 벤처스 한 10군데 정도가 됩니다. 코인베이스는 전세계 2위 거래소고 미국에서는 그 1위 거래소입니다. 유일하게 암호화폐 코인 거래소로서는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시가총액이 25조가 됩니다. 그리고 A16Z는 시가총액이 한 46조 정도 됩니다.
실리콘밸리의 블루칩이라고 불리고 코인에만 투자했는 금액이 한 10조 정도 되는데 지금까지 단 한 개의 실패를 본 투자가 없습니다. 그 A16Z가 투자했는 회사 중에서는 솔라나 코인 전세계 한 8위, 9위, 10위 정도 합니다. 솔라나 코인에서도 우리 알레오 코인에 투자를 했고, 이 A16Z가 투자했는 회사 중에서는 솔라나 코인에 투자를 했고, 그리고 코인베이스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뭐 앱토스에도 투자를 했고, 그리고 Opensea 전세계 NFT 거래소 1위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 A16Z가 투자를 했는 그 회사는 정말로 지금 현재 전 세계의 메이저급 안에 다 들어갔고, A16Z는 지금 그 실리콘밸리에서 벤처 투자 회사 중에서는 아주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A16Z가 투자했는 코인 회사들은 바이낸스 전세계 1위, 2위 거래소 코인베이스, 그리고 전세계 1위에서 10위 안에 메이저급 거래소에 거의 다 상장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그 1차 투자 금액이 지금 2021년 4월 달에 투자받았는 금액이 그 2800만 달러. 그리고 2022년 4월 달에는 2차 투자를 받았는데 2억 달러. 그 총 합해서 지금까지 1차 투자, 2차 투자 받았는 게 정확하게 한 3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보통 코인의 투자는 한 3차에서 4차까지 투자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어떤 걸 보고 이 알레오 코인을 3월 달부터 시작을 했냐 하면은 전 세계에 이렇게 수십조, 수백조 하는 그런 대기업들이 이 알레오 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3천억이나 되는 그 투자를 한 군데가 투자했는 것도 아니고 10군데나 되는 그런 대기업에서 우리 알레오 코인에 3천억이란 돈을 투자를 했다는 것을 보고 저는 이 사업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시가총액이 420조가 되고, 그래서 삼성넥스트는 삼성전자가 2017년에 만든 출범을 한 투자 자회사입니다. 삼성넥스트 안에 들어가면 우리 알레오코인을 검색하시면은 삼성넥스트가 알레오코인을 투자했다고 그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시가총액이, 소프트뱅크 비전펀드는 손정의 회장님이 그 운영하시는 소프트뱅크 비전펀드는 운영 자산이 한 206조 정도 됩니다.
타이거 글로벌은 시가총액이 한 70조가 넘습니다. 그래 우리 회사에 투자했는 그 대기업들은 운영자산이 수십조가 되는 회사들입니다. 저는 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알레오코인이 2016년부터 이렇게 연구 개발을 해서 지금 7년 동안 연구 개발을 했는데, 우리는 이 정말로 이 대기업들이 정말 3천억이라는 돈을 전세계 대기업 10군데가 3천억이라는 돈을 정말 알레오코인에 투자를 했나? 저는 그것을 확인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제가 지금 6개월 동안 확인을 해보니까 대기업 10군데에서 알레오코인에 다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를 했고 지금 3천억 투자를 했는 그 알레오코인의 기업 가치는 현재 작년 2022년 2월 달 기준으로 평가 가치가 지금 1조 8천억 이상 기업 가치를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알레오코인을 지금 현재 주도하고 있는 그 대기업으로서는 구글, 그리고 아마존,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스북은 이름이 메타로 바뀌었습니다. 이 세 군데에서 이 알레오코인을 갖다가 지금 현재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알레오코인을 연구하고 있는 대학교는 UC버클리 대학교, 그리고 존스 홉킨스, 그리고 뉴욕 대학교, 그리고 코넬 대학교, 이 대학교에서 우리 알레오코인을 지금 현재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3천억을 투자한 이 전세계 대기업들 한 10군데 정도, 그리고 1차 투자 금액을 갖다가 2,800만 달러를 2021년 4월 달에 투자를 했는데 그 10개월 뒤에 2022년 2월 달에 10배 가까운 돈 2억 달러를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 부분을 갖다가 좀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제가 봤을 때 1차 투자의 금액보다 2차 투자를 10배 가까이 받았는데, 그 기업들이 이 어떠한 그 알레오코인의 어떤 그 비전, 그리고 알레오코인의 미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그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알레오코인은 미래의 어떤 그 비전이 성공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런 그 성공의 확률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기업들이 돈 3억도 투자를 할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어떤 이 회사의 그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수많은 검토를 해볼 건데, 3천억이라는 돈을 대기업 10군데에서 그렇게 투자를 했을 때 그 전문가들이 얼마나 많은 부분을 검토하고 검증을 했을까, 제 나름대로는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금 알레오 코인을 갖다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디스코드에 보면 20만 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디스코드에 알레오 회원 가입된 사람들이. 그리고 트위터에 보면은 알레오에 가입된 사람이 20만 명 가까이 됩니다. 지금 현재 알레오를 갖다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그 SNS에 가입된 사람들만 수십만 명이 됩니다. 알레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SNS에 가입 안 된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 개발자들이 우리 알레오 코인을 가지고 이 알레오의 그 mainnet을 가지고 이제 그 탈중앙 애플리케이션을 갖다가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알레오는 지금 이더리움이 모든 이제 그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기술, 그 확장성에 있어 갖고는 전 세계 1위입니다. 근데 우리 알레오 코인은 전문가들이 그 이더리움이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 기술이 정말로 그 쉽게 만들어졌다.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이 개발자들이 쉽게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알레오 코인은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이제 그 개발하는 개발자들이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더리움은 그 지금 현재 지캐시의 영지식 증명이 없지 않습니까? 그 영지식 증명은 개인정보 보호, 그 영지식 증명으로서 가장 전 세계에서 유명한 코인이 지캐시인데, 이 지캐시의 영지식 증명, 개인정보 보호, 그러니까 모든 지금 코인의 문제점은 이 이더리움의 주소를 갖다가 이영국이 홍길동한테 나의 이더리움 주소를 홍길동한테 보여주면은 이 홍길동은 이영국의 이더리움이 몇 개, 전재산이 몇 개인지, 이영국이 이더리움을 지금까지 누구한테 거래 내역을 했는가를 다 알 수 있습니다. 홍길동뿐만 아니라 이영국의 이더리움 주소를 아는 모든 지구인들은, 그럼 저는 그게 굉장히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근데 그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내가 그것이 트론이 됐던 뭐 비트코인이 됐던 뭐 솔라나가 됐던 수이코인이 됐던 모든 이 코인은 지금 현재 나의 그 전재산이 남들이 다 알 수 있고, 내가 코인을 몇 개 갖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제 그 이 코인을 갖다가 누구한테 거래 내역을 갖다가 거래를 했는가, 그걸 다 이제 남들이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모든 나의 개인 정보가 노출이 돼 버립니다. 그리고 해킹을 당했을 때 지금 대기업들이 많은 부분이 이제 그 해킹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이 코인도 해킹이 많이 당하죠. 뭐 지금 뭐 대기업 뭐 LG나 삼성이나 뭐 아마존이나 애플이나 많은 그 개인 정보가 해킹이 돼가지고 전 세계가 1년 동안 피해받는 금액이 7,800조입니다.
제일 문제가 뭐냐? 지금 현재 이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이 우리가 코인이 실생활에 쓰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우리가 영지식 증명이라 그럽니다. 이 영지식 증명이 우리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개인정보 보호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이 코인은 우리가 실생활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알레오 코인은 알레오의 이더리움의 프로그램을 만드는 기술, 이제 그 확장성과 지금 우리가 지캐시의 영지식 증명, 개인정보 보호와 그리고 또 솔라나의 속도가 필요합니다. 내가 비트코인이 1초에 거래되는 건수가 7건이고 이더리움이 20건입니다. 1초에 거래되는 건수가. 그러면 비자가 우리가 1초에 거래되는 건수가 24,000건입니다. 동시에 지구인들이 24,000명이 비자 카드를 갖다가 식당에서 결제를 했을 때 모든 게 이제 그 24,000명이 1초에 동시 처리하면 비자 카드는 그 처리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1초에 2만 명이 카드를, 비트코인을 갖다가 결제를 해버리면 식당에서 자고 가야 됩니다. 내일 아침 돼야 식당 주인이 확인할 수 있고, 또 더 늦으면 그 다음날 그 식당 주인이 집에 보내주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당 주인 그 비트코인 지갑에 들어오는 게 확인이 돼야 되니까 1초에 7건밖에 처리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알레오는 전 세계에 지금 현재 지금 속도로서 가장 유명한 코인이 이제 솔라나 코인입니다. 1초에 6만 5천 건. 그러니까 1초에 6만 5천 명이 동시에 끌었을 때 다 처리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솔라나는 8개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지금 그 속도가 가장 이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알레오 코인은 솔라나가 전 세계 8위, 9위, 10위 합니다. 우리 알레오는 1초에 처리할 수 있는 그 TPS, 1초에 그 처리 건수가 50억 건입니다. 트위터에 알레오 재단에서 2023년 1월 달에 트위터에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그 속도 하나만으로 봐도 이 알레오는 전 세계 1위입니다. 50억 건 1초에. 알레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속도와 영지식 증명 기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속도 뜻이 뭐냐? 1초에 50억 건, 알레오보다 더 잘 만든 기술이 있으면 저한테 좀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제가 그 코인 공부 좀 하겠습니다. 그래, 알레오 코인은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의 그 어떠한 디지털 금으로서의 가치가 저장되는 그런 또 화폐의 그런 기능과, 그리고 또 이 우리가 지금 지캐시의 그 영지식 증명 개인정보 보호를 그런 또 부분과 지금 솔라나의 속도, 그리고 또 수수료 부분도 우리 알레오는 해결을 했습니다. 수수료가 지금 이더리움이 앞으로 2년 3년 있으면 5센트로 해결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거의 뭐 없는 수준이죠. 뭐 100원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5센트 같으면은 10센트, 5센트 같으면 우리가 100센트가 1달러니까 1달러 같으면 1,000원이고 5센트 같으면은 65원 뭐 그 정도 되겠네요. 뭐 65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수수료가 예를 들어서 비싸면은 지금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나 좀 수수료가 많이 보내주는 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실생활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수수료 부분도 해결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더리움이 실생활에 쓰기 위해서 지금 뭐 5센트로 그렇게 이제 자기 그 이더리움 그 비탈릭 부테린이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그 수수료 부분도 해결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솔라나의 그 속도와 그리고 GCash의 영지식 증명, 이더리움의 뭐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런 기술 확장성 이런 부분, 그리고 지금 우리는 저는 이 우리 알레오 코인을 갖다가 채굴하는 채굴회사 파이럽이라는 그 채굴 회사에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파이럽은 2021년 4월에 그 김호성 회장님께서 HS88이라는 그 블록체인 기업 회사를 만들어서 이 또 파이럽이라는 이 자회사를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지금 이 파이럽은 국내에서 알레오 코인 채굴 회사 중에서는 규모가 가장 크고, 지금 현재 작년 11월 4일부터 매출 받았는 거는 저희가 1,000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가장 많이 투자 금액을 받아서 지금 뭐 알레오 채굴 계약을 하시면은 우리가 3년 동안 코인을 매일매일 이렇게 이제 지급을, 예를 들어 12월 올해 1일, 12월 1일에 알레오 코인이 오픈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3년 동안 매일매일 투자하신 분들한테 스마트폰으로 매일매일 우리가 파주 공장이 5개 있습니다. 그 파주 공장 5개 크기를 합친 한 개의 그 공장이 화성에 한 군데가 11월 달에 이제 오픈합니다. 화성은 한 2,000평 정도 된다고 제가 김우재 대표님한테 들었고, 김우재 대표님은 김호성 회장님의 친형이고, 김우재 대표님은 대구의 경일대학교하고 계명대학교 대학 교수님 생활을 7년 하셨습니다. 경영학 그 박사님 그 학위가 있고, 지금 현재 김우재 대표님은 채굴 공장의 총책임자로 대표님으로 그렇게 일하고 계시고, 우리 알레오코인은 전 세계에서 지금 현재 모든 기술력이 7년 동안 연구 개발해서 이 1차 코인이 우리가 비트코인이라고 보고 지금 2차 이제 코인을 갖다가 이더리움이라고 보면은 지금 1세대 코인이 뭐 비트코인, 2세대 코인이 이더리움. 그러면 우리가 지금 3세대 코인을 갖다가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알레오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 알레오 코인은 이렇게 기술력이 아주 뛰어난 코인인데 이 코인을 갖다가 어디에서 채굴을 해야 되는가? 저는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제가 3월 달부터 지금까지 매일 출근하면서 있어 보니까 이 파이럽이라는 회사는 정말로 우리가 3년 동안 믿고 함께 해도 3년 동안 제일 중요한 게 투자한 사람들한테 코인을 갖다가 지급해 주는 일이 3년 동안 책임을 져줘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6개월 동안 이 파이럽에 일하면서 느낀 거는 이 파이럽은 3년 동안 우리 투자한 투자자들에게 3년 동안 채굴해 주는 것을 약속을 지키겠다 하는 것을 제가 이 채굴 공장도 가보고 제가 역삼역에 우리 파이럽이라는 서울지사에 일을 갖다가 해보니까 제 가슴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 파이럽이라는 회사는 우리들에게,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우리가 사업하시는 사업자들에게 절대 우리가 실망하는 일이 없겠다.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겠다. 그리고 우리 알레오 코인을 투자하시는 투자자들에게 단 0.1개의 코인이라도 더 줄 것이다. 혜택을 줄 것이다. 그리고 다른 회사 채굴 공장보다 0.1개라도 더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투자자들에게 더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김호성 회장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파이럽은 국내에 있는 국내에 이 채굴 공장들이, 알레오 채굴 공장들이 좋고 훌륭하고 뭐 그런 데가 뭐 믿고 하실 수 있는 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알레오 채굴 공장 파이럽도 정말 우리 투자자들 그리고 우리 일하시는 사업자분들에게 믿음을 주고 함께 가족처럼 어떠한 혜택이든 좀 더 나은 그리고 많은 이 혜택을 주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시스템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알레오코인은 올해 지금 2023년 12월 1일 전세계 mainnet 런칭 그리고 채굴을 시작하면서 전세계 거래소에 오픈 예정입니다. 이 알레오코인은 지금 현재 성공 가능성이 매우 많다고 많은 이 블록체인 이 전문가들이 이 우리 알레오코인을 상장하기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지금 이 알레오코인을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 12월 1일 날 오픈됐을 때 시작하는 것보다 100배, 200배 경쟁이 좋습니다. 12월 1일 막상 채굴이 시작되면은 지금의 100배, 200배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업에 뛰어들 것입니다. 저는 6개월을 준비했고 그 6개월 동안 이 알레오 코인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정말 이 알레오 코인은 우리 인생을 부자로 만들어 주겠다는 이제 그런 많은 부분을 제가 이렇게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루 빨리 이 알레오코인 사업을 시작을 해서 알레오코인이 지금 현재 내년 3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ETF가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나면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것은 2030년에 지금의 50배를 봅니다. 뭐 6경 6천조, 50조 달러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이 우리가 한 1,500조 정도 됩니다. 1,400조, 1,500조 코인의 전체 시가총액이에요. 그 시장이 10배, 20배, 30배 커진다 그러면 우리 알레오 코인인 가격이 지금 현재 한 뭐 6만원, 7만원, 10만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사전거래입니다. 지금은 장외거래, 뭐 지금은 그 선물거래, 지금 그 정식 상장되기 전에 우리가 그 거래소에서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금액이 그 정도 되고 있는데, 이 시장이 지금 수십 배 커졌을 때 우리 알레오 코인 가격이 성공을 하면 얼마가 갈 것인지 그걸 갖다가 계산을 좀 한번 해보시면은 10년 전에 비트코인 놓치고 10년 전에 또 이더리움을 놓쳤으면은 알레오 코인을 집에서 한 3일만 인터넷으로 공부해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가면 모든 알레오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다 나왔습니다. 3일만 이 잠 안 자고 알레오 코인에 공부를 해서 내 인생이 바뀐다 그러면 3일이 아니라 30일도 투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좋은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잘 살피고 검토하고 검증하셔가지고, 저는 항상 그 역삼역 그 우리 파일업 서울지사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 알레오 코인과 파이럽에 대한 제가 알고 있는 많은 부분을 갖다가 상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